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에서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장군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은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는 그동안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오늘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서 청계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고 주장하는 대선 후보는 성소수자 인권은 배제하고 있습니다. 곽이경 활동가가 이야기했던 여성임과 동시에 성소수자인 우리는 우리의 인권을 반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성소수자에게 좋은 것은 여성에게도 좋습니다. 여성에게 좋은 것은 성소수자에게도 좋습니다. 성소수자 인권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성소수자 당사자 그리고 성소수자 인권 증진에 뜻을 함께하는 분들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꼭 이렇게 나와서 직접적인 활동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각자의 위치에서 모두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나갈 때 우리의 인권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행성인 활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가능하시다면 후원을 통해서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행동하는 성소수자가 세상을 바꾼다. 행동하는 성소수자와 함께 세상을 바꿉시다.